오늘의 주제는 가짜뉴스 문제와 대처 방법입니다. 최근 들어 가짜뉴스가 더욱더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특히 연예계를 중심으로 이혼부터 불륜, 사망설까지 자극적인 제목과 내용으로 사람들에게 큰 혼동을 주는 소식이 늘어났습니다. 이러한 가짜뉴스가 유튜브나 SNS, 커뮤니티 등으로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데요. 가짜뉴스는 연예계에 국한되지 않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다방면에서 생산되고 있어 사회적으로도 큰 문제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가짜뉴스가 범람하는 원인이 코로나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 등에 의해 인터넷 사용량이 폭증한 탓이라는 견해도 있습니다. 또한 가짜뉴스와 같이 잘못된 정보는 아직 자아가 제대로 성립되지 않은 청소년들에게 매우 부정적